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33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하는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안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었노라는 제목으로 은혜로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의 말씀에는 요한복음 16장에서는 보혜사, 즉 성령님 사역과 예수님 부활이에요. 또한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하죠. 또한 예수님께서 마지막 33절의 말씀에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무엇을 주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즉 사탄 마귀를 이겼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강하게 담대하게 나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환난이 와도 끝까지 잘 참고 이겨내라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이것을 앞장에 6장 1절부터 24절 말씀까지 모든 말씀을 전했잖아요. 모든 말씀은 비유로 다 이어지고 처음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것을 비유로 너에게 이르거니와 이제 비유로 말씀 안 하시고 지금 현실 사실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지금 사실대로 너에게 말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유로 너에게 이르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아버지에 대해서 모든 것을 그대로 사실대로 너에게 이제 비유로 말 안 한다. 사실대로 너에게 말하노라. 그러면서 26절의 말씀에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27절의 말씀에 이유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함으로써 이제 신앙 고백을 곧 나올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함으로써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이제 하나님께로 오신 줄을 이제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이제 믿었다는 것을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28절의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서 나와 세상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는 것을 지고 또 죽음에서 부활로 승천해서 이제 하늘나라에 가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비슷한 말씀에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7장의 말씀에 18절의 말씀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이제 훈련과 많이 보았을 거 아니에요. 표적 같은 거, 그 제자들도 이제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아픈 병자도 다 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을 사실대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28절 29절의 말씀에 이제 제자들이 신앙 고백을 합니다. 29절의 말씀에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지금은 사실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30절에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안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이제서야 예수님 제자들이 신앙 고백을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이제 믿고 이제 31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십니다. 아멘. 믿습니다. 그러므로서 32절의 말씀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데가 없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조금 전에 말씀하듯이 29절 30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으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결박을 하여 이제 십자가의 못을 박고 그 무서워서 이제 흩어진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도 현실 막상 그러면은 무서워서 도망갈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요한복음 8장 29절의 말씀에 나를 보내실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제자들이 흩어지나 도망가나 그러나 예수님은 나 혼자 아니다. 항상 하나님께 함께 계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끝까지 십자가 질 때 숨을 쉴 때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33절 말씀에 이제 본문의 말씀을 이제 들어가고자 합니다. 이것을 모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앞에 말씀하시는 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나를 결박하면서 십자가에 감으로써 무서워서 도망한 것을 이제 내가 가고 나서 나중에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써 핍박과 박해와 모든 것은 고난을 받음으로써 무서워하지 말라. 세상 사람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도망하지 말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환난을 뭡니까? 세상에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근심과 재난과 고통, 핍박과 박해 모든 문제로서 힘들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강하게 담대하라. 왜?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겨너라. 즉 마귀 사탄 권세를 이겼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아직까지 지금 두려워하고 있죠. 세상 사람들 두려워하고 있죠. 물론 저 역시도 아직까지 지금 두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핍박도 받고 있습니다. 목사라고서 핍박받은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핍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담대하라, 강하게 나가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구름 타고 가시지기 올라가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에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복음을 전하라고 땅끝까지 저 멀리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 증거 또한 비밀을 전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일서 5장 4절 5절의 말씀에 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겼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바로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바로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세상을 이긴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을 이겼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고 강하게 담대하게 나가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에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육신을 죽이고 영혼을 죽이지 못한 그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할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 육신을 죽이고 영혼을 지옥불에 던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세상 사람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저도 오늘도 명심했습니다. 왜 내가 그 사람을 내가 두려워합니까? 나 자신도 정말 때로는 너무 내 자신도 화가 나고 너무 실망하고 너무 화가 나요. 막 왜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합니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미워해야 하는데 떨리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하는데 왜 세상 사람을 나가야 미워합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떨리지 말고 강하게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바라면서, 그러면서 신명기 31장 6절의 말씀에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 떨지 말라. 세상 사람들 앞에서 떨지 말고 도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유는 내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셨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끝까지 너를 지키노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4장 4절의 말씀에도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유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너희 안에 계신 이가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님. 예수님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세상의 사람보다 사탄 마귀보다 더 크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겨나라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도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겨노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야고보서 4장 7절의 말씀에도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무조건 대적한 게 아니라 마귀 대적하면은 그를 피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일로 마귀를 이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죄와 죽음과 지옥과 권세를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겨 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세상 마귀를 이김으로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피를 흘려주셨잖아요. 말씀으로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를 이겨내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부활로 죽으면서 부활로 승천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끝까지 사랑을 주셨고 담대하라, 강하게 나가라고 예수님께 말씀 주셨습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끝까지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할 자는 나를 두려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날까지 세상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세상을 이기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